애기 보고 야 너는 아 이걸 지저분한 걸 싸놨냐? 그냥 웃기만이야. 아이고 뭐 냄새 나는 걸 이렇게 싸놨어. 이렇게 안 했잖아.
아멘.
그것이 뭐여 엄마.
아멘.
엄마는 그런 말 할 줄은 몰라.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아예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무리 부족해도 아무리 늙었어도 아무리 몸이 지쳤어도 그 몸을 다시 고쳐 쓰는 하나님.
아멘.
그렇게 알아.
아멘.
아우, 나는 허리가 조금 굽었어요. 걱정을 말어. 자꾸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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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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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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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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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절대로 안 굽는 게 등이.
아멘.
그러면 아유 나 등이 굽었어요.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사람은 두 번 해야 돼. 하루에 두 번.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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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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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하루에 두 번만 하면 척추가 어렸을 때 키 있잖아. 제일 컸을 때. 그때 키로 계속 쭉쭉쭉쭉쭉쭉쭉쭉 늘어난다.
아멘.
나 키 늙어져요. 그 기도 안 해도 돼요.
아멘.
이것만 해도 올라가.
아멘.
키가 늘어나. 무릎에 있는 그 부분 주위나 발목에 있는 주위, 엉덩이 주위, 아예 척추 마디마디 주위가 자꾸 늘어나.
아멘.
그거 키 크는 거 그거 천사들이 작업 안 해도 제 키가 자꾸 돌아와. 그게 자꾸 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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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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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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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아예 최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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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 키가 커진다니까.
아멘.
내가 조금 커졌어. <laughs> 내가 큰 키, 좀 원래 작지만 거기서 많이 줄었는데 조금 커진 게 지금 이게. 그래서 아 이게 좋구나 하고서 자꾸 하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가면서도 하고 자기 전에 해도 되고 일을 하면서 해도 되고 이거 뭐 어려워. 돈도 안 들고 그냥 하면 돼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눈빛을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
아멘.
아 지금은 눈이 조금 또렷또렷해지네.
아멘.
눈을 좀 크게 떠보랴. 하나님이 눈빛을 보고 계신다.
아멘.
아, 지상에 내려온 게 더 잘 보이네.
아멘.
아이, 옷들도 이쁘게 잘 입었네.
근데 주황색을 안 입은 사람 또 보여. <laughs> 하나님이 지금 그러고 계셔. 지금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신다.
아멘.
속사람 겉사람 본인을 넣어주려고 그랬더니 하나님 나 저기 안 가요.
아멘.
가면 녹아요. 알았어. 그럼 천국에 가서 이따가 같이 올라가서 기다리자. 그래요. 저거 다 일 끝나보려고 올게요. 그래. 아이, 내가 네 맘 알지. 지금 그러고 계셔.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예 너무 악한 영들이 많은 사람들을 계속 주시를 하니까 본인은 안 그럴라고 그랬는데 그 영들이 자꾸 아예 그 사람 자체를 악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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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인도를 하고 있디야. 아우, 나는 나라를 위해서 일할 거요 하나님 이러고 있는데 너 하나님 찾았냐? 너 하나님을 개떡으로 알아. 하나님이랑 너랑 상관도 없어. 이러면서 덤비는겨. 너 왜 그 말을 왜 했어? 그러면서 그 사람을 괴롭히더라고. 야, 너는 하나님 찾지도 못하겠냐? 그러니까 그 본인은 못 알아듣는데 마귀가 알아듣고 너 하나님 절대 찾지 말아. 그 단어는 부르지도 말아라. 아, 이래고 덤비더래네. 야, 저렇게 악한 세상에서 그래도 여기를 나온 사람들은 요 사람뿐이요.
아멘.
얼마나 악한지 아예 하나님 앞에 오는 자체를 얼마나 막아내는지 천만 겹을 싸고 있더랴.
아멘.
여기 올라고 생각하면 마음을 싸고 생각을 싸고 몸을 싸고 아예 붙잡아 맸디야. 어디다가? 거기. 그래서 본인은 올라 그랬는데 아예 못 오게 그냥 거기다 점 매놨어. 그러니까 못 오는 거요. 왔던 사람도 못 오는 사람 많잖아. 그들은 여기가 오고 싶어서 울고 이 시간에 같이 예배 드리는 사람이 몇 명 있다. 하나님, 나도 거기 가서 예배 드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런데 본인은 올라오랬는데 묶어놔서 올 수가 없어. 근데 하나님이 그거를 좀 천사를 통해서 끊어주려고 그러니까 끊어놓으면 또 붙잡아 매고 끊어놓으면 또 붙잡아 매고. 야, 이거는 무슨 조화냐.
하나님께서 너무 불쌍해서, 야, 세상이 이런 속에서 천국에 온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그래서 그 기도실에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이 눈물이 글썽글썽, 이런 것을 뚫고 네가 나한테 왔구나. 어떻게 믿느라고 그렇게 욕받냐. 너 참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려고 아예 계획 중이랴.
아멘.
내가 기도실에 가야지. 내 사랑하는 애기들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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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
아멘. 아멘.
그래서 야, 너는 그 어려운 환경을 뚫고 왔구나.
아멘.
그는 하나님 앞에서 울면서 하는 말 조금 들어봐. 하나님, 나는 너무 세상 살 때 힘들어서 기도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었어요.
아멘.
기도하려면 일이 그냥 줄이 서 있고 몸은 아프고 내 몸이 너무 아파서 아무도 나를 돌보거나 인정해주는 사람은 0명, 내가 도와야 될 사람은 천지백가, 인정 자체가 안 되는 세상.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그것이 마귀였어요. 그때는 누구 원망 누구 원망 누구 원망 하면서 지냈는데 시간이 지나고 여기 와서 이렇게 지상을 내려다보니까 마귀 역사. 너는 조상마귀도 없고 우상마귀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어렵게 살았냐 그랬더니, 하나님, 나는 고향은 그런 곳에 살았지만 결혼을 해서 가보니까 얼마나 강한지 아예 말을 한마디도 큰 소리는 해본 역사가 없어요.
아멘.
세상이 얼마나 강한지 아예 그냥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살다가 왔어요.
아멘.
사람이 다 무서웠어요.
아멘.
야, 너가 너무 대단한 것 같다.
아멘.
하나님, 내가 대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천국에 올려놓는 그 자체, 그것이 바로 대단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게 알고 있어? 아, 그러면 지옥에 던져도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아멘.
그렇지. 그런데 너는 절대 지옥에 안 던져. 너는 특별관리 대상자.
아멘.
그런 사람은 본인이 원하면 가는데, 불순종하면 가는데, 아예 그냥 억지 춘향이라도 하나님 나를 좀 천국에 꼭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던져.
아멘. 아멘.
근데 특별관리 대상자가 별로 없다. 본인이 원해서 아예 포기 단계 그렇게 가면 할 수 없지만 본인이 포기만 안 하면 계속 인도.
아멘.
하나님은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아멘.
하나님은 변역하지 않는다.
아멘.
말라기 거기에 써 있잖아. 하나님은 변역지 아니하며. 그게 그 말이요. 하나님은 말을 바꾸는 법이 없다.
아멘.
하나님은 거짓이 없다.
아멘.
하나님은 진실한 하나님.
아멘.
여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이 한 명도 지옥에 안 보내는데 본인의 불순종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아멘.
왜냐하면 그 자체는 지옥 마귀. 불순종은 아예 지옥 마귀. 그렇게 쓰래네. 불순종은 뭐라고? 지옥 마귀. 그렇게 무서운 거요. 하나님은 너무 사랑 사랑.
아멘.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과 원수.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공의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은 사랑이 먼저가 아니고 공의가 먼저. 공의가 이루어낸 사람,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내가 너 사랑해. 누구 알지? 그때 해준 사람. 그 사람이 아예 악하고 독하고 강하고 아예 나쁘고 그랬어. 그래, 애들이 태어나면 다 비리비리한 것처럼 보여. 니는 눈을 떴냐 감았냐? 눈을 크게 떠. 부리부리하게 떠지 왜 눈을 해멀끈하게 떴냐? 자녀들에게 맨날 그래. 근데 그건 뭐냐? 독하고 강하고 나쁘고 아예 그냥 악한 성품. 그 사람 보기에는 자기 새끼가 다 등신 같아. 왜 그런지 알아? 너무 자기는 강하니까. 애들은 강한 맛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왜 안 강하냐? 뱃속에 있을 때 하도 엄마를 괴롭히니까, 엄마가 기가 죽으니까 애들이 다 기가 죽어서 나왔어.
아멘.
뱃속에서 기가 죽었어. 야, 너는 그렇게 악하게 구는데 애들이 그래 기가 없다고 애들을 알기를 개떡으로 알고.
아멘.
그게 아예 마음이 아프다.
아멘.
그래서 찾아가서 그래서 야, 내가 너 사랑해.
아멘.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셔요?
아멘.
너 사랑해. 그런 말씀 처음 하셨는데, 네가 공의가 지나갔어.
아멘.
공의가 지나가야 사랑이 찾아온다.
아멘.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멘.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과 원수.
아멘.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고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아멘. 아멘.
근데 공의를 이룬다. 엄청 어려울 것 같잖아. 안 어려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 영적 교통 정리 영. 이거는 공의를 해낸 거요.
아멘.
여기 있는 사람은 다 해냈어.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 그건 뭐냐? 어느 정도 영적 교통 정리 해냈다.
아멘.